안녕하세요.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이숙연과 이성복의 바른소리 시간입니다. 아, 이번 한 몇 주, 한 일주일 정도는요, 저 혼자 방송합니다. 그러니 시청자 여러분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 힘내주세요. 왜냐면요, 이성복 이사님 눈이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어, 한 당분간 며칠은 못 나오고요. 저 혼자 방송을 하고 있는 만큼 하루빨리 예, 완치돼서 방송에서 같이 뵙기를 기도하면서 오늘은 시작하기 전에 늘 먼저 하는 게 있죠? 구독, 좋아요 눌리지 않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 며칠인가요? 십, 오늘이 지금 왜 제가 이 이야기를 하냐면 십오일 어, 오늘 오후 북한은 왕이 이제 중국이요, 외교부장이 방한 중인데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한 군사 도발을 감행했다고 합니다. 이게 그런데 지금 합동참모본부는 북한은 오늘 오후 중부 어, 내륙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미상 탄도미사일 두 발을 발사했다며 추가 정보에 대해서는 한미 정보당국이 정밀 분석 중이라고 밝히고 있네요. 왜 지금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냐면 지난 우리가 십일일인가요? 구월 십일일, 십이일에도 이게 신형 장거리 뭐 순항 미사일을 발사, 예, 저기 지금, 지금 올라와 있죠? 이게 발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에서는 이걸 지금 파악도 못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북한이 쏘았다고 이야기한 후에 이거 지금 알았다고 하는데요. 대한민국 국방부, 군인들, 정부 도대체 뭐하고 있나요? 대한민국 우리 군 정말 이 잘 돼 있다고, 군 체계가 잘 돼 있다고 지금 현 문재인 정부는 이야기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지금 신형 장거리 순항 미사일을 발사한 이 부분도 대해서 모르는 문재인 정부. 근데 매번 지금 우리 북한에 뭘 주고 있죠? 뭐 쌀이다, 뭐 마스크다, 뭐 코로나 뭐 예방접종, 우리 백신 그것도 다 지금 준다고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주면 뭐합니까? 이렇게 퍼주게 하는데도 북한은 이렇게 미사일을 쏘고 시범하고 이런 이런 형국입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현명하게 심판해 주리라 생각하고요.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일각에서는 북한이 지난 또 삼월에도 아시잖아요. 삼월에도 발사했던 뭐 개량형 뭐 이스칸데르 미사일을 추가 성능 점검 차원에서 다시 쏜 것이 아니냐는 관측이 제기됐다고 합니다. 연속 지금 올해 지금 몇 발을 지금 쏜지 알고 계시나요? 우리 국민들 다 모르리라 생각합니다. 저희는 유튜브 방송을 했기 때문에 우리, 우리 저기 국민들 여러분께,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들께 지금 이 상황을 즉시 좀 해달라고 이렇게 방송하는 거니 지금 현 정부가 북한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잘 지켜봐 주시고 이 대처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뭐죠? 결국 이천이십이 년도 삼월 구일 정권 교체가 돼야 됩니다. 지금 군, 지금요, 군이 옛날 같지가 않습니다. 옛날에는 우리가 군 믿고 지금 저희 사회에서 활동했는데 지금 군 믿을 수가 없어요. 지금 이 쏜 이 상황도 모르는 이 현 정부와 지금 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또 다시 기사 내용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정우 한국국방안보포럼 사무국장은 지난 삼월 이십오일이죠. 동해 연포 비행장에서 해상으로 사격을 했는데 이번에는 내륙에서 어, 표적섬인 알섬으로 이제 알섬이라 그러네요. 어, 명중 시험을 한 것이 아닐까 생각된다며 사격 지점과 비행거리와 어, 뭐 비행, 어, 한 거리가 나와야만 더 정확한 것을 알 수 있다는 이렇게 분석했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대한민국 이렇게 군이 모든 시스템이 이게 현대화 초 제가 잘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어떻게 말을 지금 군, 군인들에게 말을 해야 될지 아니면 현 정부에게 이야기를 해야 될지 그걸 정확하게 짚지 못하겠습니다. 우리 예, 시청자 여러분께서 짚어주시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시험 발사 시점이 이제 왕이 중국 외교부장이잖아요. 방한한 중에 이제 이렇게 지금 회담을 갖고 문재인 대통령을 접견하는 때에 시점에 주목해서 이렇게 미사일을 발사했는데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는지 조금 이해가 안 갑니다. 근데 지금 왕이 부장이 이날 한중 외교 뭐 장관 회담 후 북한의 미사일 시험 발사에 사실상 뭐라고 이야기하는 줄 알아요? 면죄부를 주는 발언 한 점 또 주목을 이제 주목되는 대목입니다. 왜 이 지금 중국하고 그 지금 북한하고는 서로 있잖아요. 이게 지금 이 쏘은 것 같아도 이 본인 지금 장관이 와서 지금 문재인 대통령과 회담을 하는 그 사이에 지금 지금 쏘았는데도 지금 지금 계속 북한 두둔하고 있는 이런 형국입니다. 왕 부장은 북한의 장거리 순항 미사일 시험 발사에 대한 중국 정부의 입장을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질문에 어떻게 답변했냐면요. 북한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도 군사 행동을 하고 있다며 그러면 우리는 모두 대화를 재개하는 방향으로 함께 노력해야 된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방부 장관 또 통일, 또 저 국방부 여기 지금 장관, 또 지금 우리 계속 그 추석을 앞두고 뭐 지난번에 보니까 뭐 쌀이 많이 부족한데 쌀을 뭐 민간단체로 주관을 해서 지원해야 되지 않나 하는 그런 지금 어 기사 내용을 본 적이 있는데요. 그 기사는 우리 지금 사실 따지고 보면 대한민국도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많이 지금 어 소상공인뿐만 아니라 또한 어려운 가정들이, 가족들이 더 많이 늘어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을 우선 먼저 챙긴 다음에 북한도 생각해야 되는데, 지금 현 정부는 북한을 이렇게 어려운 이 시점에도 불구하고 계속 북한을 챙기고, 북한을 챙기면 뭐합니까? 지금 이렇게 미사일을 쏘아대는데 지금은 문재인 정부, 예, 다시 한번 우리 국민들이 각성, 반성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도록 호되게 우리 지금 해야, 그러고 보니까 지금 제가 방송하는 중에요, 국민의힘은 지금 뭐하고 있는지 목소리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구, 국회의원 백 명이 지금 넘게 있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미사일도 쏘고 그냥 뭐 쌀 지원을 해준다, 뭐 어떤 물품을 준다, 백신도 준다 이렇게 하는데도 목소리를 안 내는 건지 내고도 있는데도 언론들이 방송을 보도를 해주지 않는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너무 조용한 데 대해서 지금 저희 여의도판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국민의힘 의원님들, 이 하나하나 이게 지금 국민들을 대변해서 여당에게 이야기해 주세요. 말하세요. 왜, 뭐가 무서워서 말을 못합니까? 지금 국회의원을 왜 하고 있습니까? 이 국민을 대변해서 이런 지금 문제가 생겼을 때 제대로 짚고 어, 거기에 대해서 의견을 내고 다시는 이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게끔 하는 게 의원들의, 국회의원들의 역할이지 않습니까? 정부 여당 또 국회 또 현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도 다른 국민의힘에서 무슨 사건이 있으면 그냥 이야기 떠들고 나서서 이야기하고 하면서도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조용히 있는 이 현 백팔십 석 가까이 가진 국회의원, 특히 정청래 의원님 오늘 왜 이렇게 가만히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건 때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분이 조용히 계시는 게 정말 어떻게 <laughs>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정청래 의원님, 오늘 이 사건 하나하나 짚어보시고 제대로 파악해 보세요. 그리고요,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는 것은 유엔 대북 제재 또 위반이라고 이제 행위라고 이렇게 이야기는 하네요. 이 때문에 북한이 왕이 부장이 방한 와중에 탄도미사일을 발사, 발사한 것은 중국의 외교적으로 뭐 부담을 주는 일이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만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지금 과연 북한이 대한민국의 어떤 부분을 이렇게 지금 대한민국은 북한에 배려하고 있는데 대한민국에 보답하는 게 뭐가 있죠?
생각해 보세요. 지금 현 정부 내년 이월, 아, 삼월 구일 날 정권 교체가 돼서 튼튼한 안보 다시 지켜주셔야만 대한민국 국민들이 제대로 마음 놓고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어려운 시국 코로나로 인해서 하루에 자영업자들이 지금 천 명이 넘게 문 닫고 있다고 하는 이 시국, 가만히 여기에 대해서는 문정부 뭐라고 지금 대답하실 겁니까? 일 제대로 할 수 있게끔 빠르 코로나에 신경 쓰시고 이 소상공인들이 하루빨리 살기 좋은, 이게 자살 요즘에 계속 자살하는 분도 많이 늘어났잖아요. 이 자살하지 않게끔 행복한 대한민국 만들어줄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 같이 살기 좋은 대한민국, 안전한 대한민국, 안보가 튼튼한 대한민국, 예, 만들어 달라고 부탁드리면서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께서 댓글 주십시오. 댓글이 최고입니다. 댓글 주시면 더 그 댓글과 함께 보다 알찬 방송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여의도판 시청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또 많은 댓글과 후원해 주시는 한 분 한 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